조융은 논문 원생 몽유록 작자 제고에서 논술하기를 일찍이 천태산인이 조선소설사에서 본작품의 작자를 임제로 단정하여 버린 후 거기에 학자들이 이를 무비판적으로 무조건 받아들인 것은 오직 이 작품의 말미에 부기되어 있는 무진, 중추, 매월거사지, 임백호, 제, 속이라는 데에서 오인한 것이었다.
조희웅은 천태산인의 실수를 주장하면서 무진년 가을에 매월당 김시습이 지은 것을 백호 임제가 복사해서 적어넣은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몽유록은 매월당이 관란의 꿈 이야기를 듣고 지은 것인데 복건자는 남효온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복건자는 혼령이고 원자허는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살았으니까 꿈을 꾸겠죠. 조희웅은 남효온이 10살 때 관란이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면 이렇게 주장할 수가 없죠. 그리고 관란과 연촌의 관계는 더 모르겠죠. 천태산인이 그다지 깊이 있는 통찰 없이 적은 글을 그 후세 사람들이 계속 인용해서 논문을 쓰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정설로 굳어버린 것이 틀림없습니다. 또 학자들은 이제 고대 고전에서 혹시 원자허나 복건자의 비슷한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가 그걸 찾으려고 막 뒤적이다 보니까 사마천의 사기 사마상여전에서 비었다 하는 뜻을 가진 자허라는 인물을 찾아낸 거예요.
중국 고대 역사학자 사마천이 지은 역사책 사기 중 사마상여전에 적혀있기를 한나라 무제가 자허부를 읽고 칭찬하며 한탄하여 말했다.
짐은 어찌 이 사람과 같은 시대에 살지 못했던가.
양득이가 말했다.
신이 사는 마을 사람 중에 사마상여라는 자가 있는데 자기가 자허부를 지었다고 말합니다.
무제가 깜짝 놀라며 곧 사마상여를 불러서 물었다. 사마상여가 이렇게 대답했다.
자허부는 제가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는 제후의 일에 대해서만 말한 것이어서 황제께서 보실 만한 것이 못됩니다. 청컨대 황제를 위해 유력부를 짓도록 해주시면 완성되는 대로 바치겠습니다.
무제가 허락하고 상서에게 명하여 사마상여에게 붓고 차를 주도록 했다. 사마상여는 비었다는 뜻인 자허라는 가공인물을 내세워 초나라의 아름다움을 칭찬했고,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는가라는 뜻으로 오유선생이란 가공인물을 형상화하여 제나라를 위해 초나라를 비난했다. 또 이 사람은 없다는 뜻으로 무시공이란 가공인물을 만들어 황제의 대의를 밝히려고 하였다.
이로 인해서 그 학자들은 원자허를 원래부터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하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원생몽유록 임제 저작설은 더욱 공고해지게 됐어요. 특히 이게 반정부 불온서적의 주인공이니까 비었다, 원래 없는 사람이다, 이게 아주 합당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인용한 학자가 매우 많았어요. 그래서 원자허는 원래는 비었다, 없는 사람이다, 이 학설을 주장했던 대표적인 학자로서 연세대 이가원 교수는 논문에서 다음과 같이 적었어요.
이가원은 논문 몽유록 작자 수고에서 논술하기를 자허가 곧 세상에서 말하는 이른바 생육신 중 한 사람인 관란 원호의 자라는 사실을 알고 친구들에게 내가 예전에 잘못 알았다고 말했다. 그야말로 재미있는 주석이요 웃기는 이야기다. 이는 이조, 영조, 정조 때의 박학자로 이름 높던 수남 안정복 선생이 일찍이 항아리 병자, 금병매를 병풍병자, 금병매로 잘못 알았던 것과 같았다. 그런 뒤에 필자는 다시금 그 전편의 문체를 자세하게 살펴보고서 비로소 원생몽유록이 백호의 작품이 아닌 것이라는 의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가원은 몽유록 저자가 사기 사마상여전에서 인용해서 주인공을 원자허라고 했을 것이다, 이리 오해를 하고 있었는데 뒤에 알고 보니까 자허가 관란의 자라요. 그러니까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내가 <laughs> 실수했다고 친구들한테 고백을 한 다음에 몽유록 전체를 다시 자세하게 검토를 해본 결과 임제 저작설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됐고, 그 생각을 바꾸어서 저자는 관란, 복권자는 연촌이다, 이렇게 소신을 가지게 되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황폐강은 논문 원생몽유록에서 논술하기를 그렇지만 장릉지에 기록된 해월거사에 대하여 한 번쯤 의의를 가질 만도 했다. 그렇건만 이에 대하여는 한마디의 언급이 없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이가원은 자신의 논문에서 수많은 이본에 나타나는 매월거사가 아닌 해월거사라는 기록에 대하여 눈 감아버리고 오로지 매월거사로 된 스스로 소장한 몽유록본과 관란 유고본에만 의존하여 논의를 전개해 나갔기 때문에 논지의 그 어떤 편향을 면치 못하고 있다.
몽유록 2본이 한 30종류가 전해오고 있는데 거기에 상당히 많은 부분에 해월거사라고 적혀 있어요. 매월거사라고 안 적혀 있고, 황폐강은 여러 2본에 나타나는 해월거사를 이가원이 아예 무시해버린 거가 매우 섭섭한 모양이에요. 하지만은 해월거사와 매월거사는 이게 필사자가 필사할 때 일으킨 오류로 발생한 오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검토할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화 매자를 베껴 적는 사람이 잘못해갖고 바다 해자로 적었는 거예요. 그걸 계속 이 베껴 적다 보니까 결국은 해월거사로 통용이 된 것이지 원작에 해월거사라 적힌 게 아니죠. 그걸 해월거사라고 앞에서 검토했습니다마는 해월거사라는 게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얘기죠. 어디 13살짜리가 거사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건 필사자의 오자에 불과한 거예요. 황폐강의 논문은 황여일을 선양하는 쪽으로 굉장히 편향되어 있어요. 혹시 황폐강은 황여일 후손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황폐강은 그 논문에서 복건자를 연촌으로 볼 수 없는 세 가지 이유를 다음과 같이 들고 있습니다. 과연 그게 맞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황폐강은 같은 논문에서 연촌이 복권자가 될 수 없는 이유로서 첫째, 관란 유고의 기록만으로 조야첨제를 위시한 모든 몽유록본에 명시하고 있는 주강 남효온설을 번복할 수는 없다. 관란 유고의 문헌적 가치를 냉정히 평가하여야 한다.
복건자를 연촌이라고 적은 고문헌은 관란유고 수록분이 유일하지만은 남효온이라고 적은 고문헌은 매우 많기 때문에 관란유고의 문헌적 가치를 다시 평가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일견 그럴듯하게 보일지도 모르겠지만은 진실을 밝히는 데 있어서 후대에 이리저리 복사해서 만들어진 2차, 3차 문헌이 많고 적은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인터넷에 보면은, 유튜브에 보면은 엉터리 정보가 막 엄청나게 돌아다니거든요. 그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있는데 그게 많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다고 그게 진실입니까? 아니잖아요. 관란유고 초간본은 어떤 후대 문헌보다 때묻지 않은 정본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정본입니다.
둘째, 작품에서 복건자는 사자의 한 사람이다. 사자의 세계에서는 현세적 시간을 초월하고 격세의 사자들이 얼마든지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다. 그 일례로 금화사 몽유록에서 중국의 역대 창업주와 증흥주를 비롯한 패왕충현들이 금화사에 모여 지난 일을 논함을 볼 수 있다.
복건자를 남효온이라고 본다면은 남효온은 병자사화 때 겨우 3살짜리 애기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육신들이 모이는 자리에 끼일 수 없다, 이런 지적들을 학자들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죽은 영혼의 세계에서는 세대 차이가 의미를 갖지 못한다고 억지를 부리는 거예요. 근데 <laughs> 3살짜리 애기가 그 끼겠습니까? 죽은 시점이야 그렇다 치고 아직 10살도 안 된 어린애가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을 앉혀놓고 뭐 요순우탕이 어떻고 선위를 빙자한 찬탈이 어떻고 일장사자후를 토하는 장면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10살짜리가 요순우탕을 알겠습니까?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셋째, 몽유록에서 원자허가 복건자를 만난 장면을 보면
자허는 그 사람이 산에서 나온 산귀신이거나 물에서 나온 물귀신이 아닌가 하여 한참 동안 멍하니 서 있었다. 그러나 그의 얼굴이 준수하고 행동 또한 단아한 것을 보고 자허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속으로 그를 칭찬하였다.
라고 하였다. 이로써 미루어 자허는 복건자와 아는 사이가 아니다. 어디까지나 초대면인 듯하다.
연촌이 관란과 친근한 사이라는 것이 문헌적으로 입증되고 학자들 중에서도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따라서 관란과 연촌이 만났다면 서로 알아보지 못하는 광경은 연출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촌과 관란은 모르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복권자가 연촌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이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은 몽유록은 소설입니다. 소설 속에서 자기가 아는 사람이라고 반드시 처음부터 아는 체 하는 걸로 묘사해야 됩니까? 그런 법이 있습니까? 그리고 연촌은 관란을 아는 사람이니까 마중을 나갔겠죠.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마중을 나갑니까? 저자는 독자 중에 혹시 연촌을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라는 전제하에 묘사했다면 그런 정도 묘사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다큐멘터리, 뉴스 등 다양한 방송물에서 그 내용을 잘 아는 전문가가 정작 모르는 것처럼 하면서 질문을 던져서 전문가의 설명을 유도해서 그 시청자한테 가르쳐주는 장면을 엄청나게 자주 봅니다. 뭐 저기 뉴스 저기 그 해설이나 무슨 그 토론하는 거 보세요. 그 나온 사람 중에 그 내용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근데 정작 모르는 척하고 전문가한테 물어요. 그럼 전문가가 다 얘기를 해서 알려주게 되는 거죠. 황폐강은 그때까지 나온 여러 논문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하지만은 전부 자기의 상상과 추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을 뿐이지 새롭거나 확실한 물증을 제시는 못하고 있어요.